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차박을 하면서 낚시와 해루질을 할 수 있고 수도권에서 가까운 서해안 차박여행지 네 곳을 둘러보는 이야기인데요. 차박여행의 정석을 맛볼 수 있는 선착장과 해변, 그동안 아쉬웠던 편의시설을 공사 중인 포구, 잘하고 있는 차박러와 캠퍼들을 매도하는 놀이터, 맛집이 즐비한 차박낚시 성지로 거듭나고 있는 항구, 이렇게 해마다 변화해가는 차박여행지의 환경과 화장실, 주차장 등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파랑새가 짙푸른 하늘을 즐기며 날아갑니다. 서쪽으로 서쪽으로. 오늘은 단 한 번도 부부를 실망시키지 않았던 서해안 차박여행지 탐방을 가는 길인데요. 그동안 커뮤니티에 꾸준히 올라온 차박지의 새로운 소식들을 탐방길 영상에 담아보려 합니다. 자기야, 스톱 스톱! 꼭 들러봐야 할 곳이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이 기다리고 있는 선착장을 앞두고 파랑새가 해변을 마주하고 우회전 당진 용무치항에 도착합니다. 충남 당진시 석문면 용무치길 십칠 다시 십팔. 해루질과 차박낚시 커뮤니티에 자주 후기가 올라오는 포구인데 고기가 엄청 잘 나오고 갯벌도 풍요롭다고 합니다. 우와, 엄청난 공사 중이에요. 장구항부터 해안 탐방로를 만들고 부두 확장 공사도 한다고 하는데요. 작은 포구지만 맛집도 있고 펜션이 성업 중이어서 기대가 됩니다. 아마 올 가을쯤 공사가 끝나면 당진에 훌륭한 차박여행 놀이터가 하나 더 생기겠어요. 기분 좋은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고 파랑새가 왜목마을 주차장에 들어섭니다. 충남 당진시 석문면 왜목길 구. 해변에 주차장이 있기는 한데 공간이 많이 부족해서 부부는 비교적 여유 있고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 이곳을 이용하는데요. 주차장 뒤쪽으로 해발 칠십구 미터 석문산 산책도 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밤에 조용해서 좋답니다. 해변 상가는 소문대로 여전히 성업 중이고 오랜만에 만난 왜목마을 랜드마크 은빛 왜가리가 고개를 꼿꼿이 들고 반짝반짝 반겨줍니다. 안녕, 잘 있었니? 너 여전히 건강하구나. 반가워. 그런데 조금 기다려야 해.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얼른 선착장부터 둘러보고 올 거야. 바다 낚시와 갯벌 체험부터 영상에 담으려 선착장 쪽으로 가는 길, 제가 다녀본 곳 중 당진에서 제일 멋진 화장실 앞을 지나갑니다.
마을에서 운영하는 유료 갯벌 체험구역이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는데요. 비용은 칠천 원 그대로이고 편의점에서 체험 티켓을 구입하면 된답니다. 선착장 쪽 화장실 앞에 작은 쉼터와 포토존이 생겼어요. 촬영 감독님이 그냥 지나가려는 모델을 세웁니다.
탔어 벌써? 좋아? 오, 해루질하고 힘든 사람들 와서 쉬는 데야.
저 어때요? 이럴 때는 유튜브 하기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좋아?
어. 대박! 선착장 입구 차박마을은 그때보다 더 행복해 보여요. 이곳은 드론 촬영 전에 신고해서 국방부 승인을 받고 세부 촬영 지침을 꼭 숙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바다로 곱게 뻗어있는 선착장을 중심으로 서쪽은 무료 체험장이고 동쪽 해변은 유료 체험장인데요.
어.
차박마을 공간이 좁아서 조금 아쉽지만 화장실도 있고 해루질하고 짬낚하시는 분들께는 천국입니다.
엉덩이 다 의자 갖고 와서 계시잖아.
아, 어민들이라고? 그럴 수 있지.
어, 그럴 가능성이.
지금 물이 들어오는데도 선착장 양쪽에서 갯벌 체험하시느라 와글와글 합니다.
아, 진짜. 배 들어왔어.
여기 삼길포 배가 여기 온 것 같은데?
어.
이 삼길포 배야.
그래? 아닐 것 같아. 그래?
삼길포 배야.
오호, 왜목마을 선착장에서도 삼길포처럼 선상회집이 생겼어요.
오. 하나 보다, 여기서.
사장님, 여기도 삼길포처럼 영업하시는 거예요?
급 궁금해서 감독님이 선장님께 여쭤봅니다.
네? 여기도 삼길포처럼 영업하시는 거예요?
그렇지요?
시세는요?
삼만 원?
여기는 여기 선상에서 먹고, 그럼 배가 늘어나겠네, 앞으로.
응. 여기는 이 두 개밖에 없어요.
배 언제 들어와요?
선착장 끝 포인트 조사님 그림 좋아요. 촬영 감독님이 쓱 다가갑니다.
손맛 좀 보셨어요?
아니요.
아, 지금 카메라 돌아갈 때 광어가 한 마리 탁 나와야 되는데.
원래 그 설치하면 다 안 나와.
그래요?
그럼 빨리 가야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 잡으셔.
아니야, 광어 나올 때까지 될 거야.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왕님, 조사님께는 대물을 주시고 저에게는 대박 영상 하나 주세요.
음, 보시면은
에구에구 오늘은 안 주신답니다.
많이 잡으세요. 네.
날라리가 용왕님을 찾으러 날아갑니다. 왜목마을은 해변이 가느다란 왜가리목을 닮았다고 왜목마을이라 부른다는데요. 서해에서 일출과 일몰을 함께 볼 수 있는 해돋이 명소로 매년 일월 일일 다채로운 행사가 열려 전국 관광명소가 되었답니다. 왜목마을 앞바다는 바다 좌대 낚시로 유명한 곳인데요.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커뮤니티에 여기 선착장이 노래미, 우럭, 도다리 등 다양한 어종이 잘 나오는 포인트로 알려져 있답니다. 이곳 해수욕장은 물이 빠지면 백사장 끝에 갯벌이 드러나는데요. 칠천 원만 내면 마을 어촌계에서 운영하는 유료 체험장에서 잡는 양이 정해져 있지 않아 많은 수확을 하시는 고수님들도 계신답니다. 오늘도 갯벌에 많은 고수님들이 바지락을 캐고 있어요. 관광의 진심인 왜목 해수욕장은 편의점과 상가들이 잘 발달되어 있고 펜션 등 숙박시설도 수준급인데요. 성수기를 피해서 오시면 다양한 편의시설을 여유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부부는 선착장 숙제를 다 마치고 해변 산책을 갑니다. 지금은 이렇게 평온한데 한 달만 지나면 주말 해변은 젊음이 넘치는 낭만으로 가득 찰 거예요.
자기야, 그 포토존에 앉아보세요.
오늘따라 감독님이 왜 이러실까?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음. 어우, 옆모습 예뻐요. 우와.
아, 좋다.
부르릉 파랑새가 대호방조제를 시원하게 날아가다 혹시나 해서 차박캠낙 해루질의 전설 도비도를 둘러보고 갑니다. 에구에구 이곳 도비도는 여러 번 영상을 올렸는데 제발 도비도 좀 어떻게 해주세요. 화장실과 공원을 개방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나요? 매일 바닷물이 들고 나는데 어쩌라고요. 억울해요. 공원 조경관리는 안 하시고 무슨 영화 세트장처럼 이곳을 방치하시면 차박러들만 매도당합니다. 요즘 차박 문화가 많이 좋아져서 조금만 계도하고 신경 써주시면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파랑새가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삼길포항에 들어섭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읍 삼길포 일로 삼십사 오잉 삼길포 입구가 공사 중입니다. 초입에 있는 주차장을 포장공사 중인데 그동안 먼지도 많고 지저분했었는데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지도에 A 주차장인데 관문 쪽 석축 낚시가 금지되어서 그런지 빈자리가 있어요. 감독님이 여기 B 주차장에 주차를 하신답니다. 어쩐지 왜목마을에서 급 친한 척을 하신다 했어요. 제가 삼길포 선상회집을 그냥 지나가자고 할까봐 콧소리까지 내시고 사실은 제가 먼저 들리자고 할 뻔했거든요.
생각보다 사람 많지 않아.
음. 저기가.
아유, 저 아래는 사람들이 계속 오르내리고 있어요. 감독님이 연장을 내려놓은 후로는 차박여행하면서 이곳만큼 싱싱한 회를 저렴하게 즐길 곳이 많지 않아요. 저는 곧장 단골집으로 갑니다.
어떤지?
뭔가? 우럭방어, 좋은 게 뭔가요? 뭐 매운 안 드시고? 매운탕 먹으면 좋죠. 식당 회를 많이 잡수려면 광어 이렇게 뜨고 매운탕을 좀 드시려고 먹는 게 낫지.
음.
아.
그런데 궁금해요. 삼길포 선상횟집은 이렇게 관광명소가 되어 오랜 세월 성업 중인데 남해나 동해에는 왜 이런 저렴한 선상횟집이 없을까요? 아마 생기면 거기도 대박 날 거예요.
네.
헐, 아주머니가 챙겨주신 매운탕거리 서비스를 놓고 왔어요.
어? 자기야, 뭘 놓고 온 거야?
선상횟집은 입만 가지고 오면 된답니다.
네. 이천 원.
삼길포 거리에 행복이 한가득입니다.
가자, 먹으러 가자.
길었네, 길었어.
응, 배고프다.
밥 먹자. <laughs> 배고프다.
배고파.
잠시 주차장과 해변을 둘러봅니다. 그래도 삼길포에 왔으니 날라리 영상을 보면서 그날을 회상해봅니다. 대호방조제 주변 여러 항구 중 규모가 가장 큰 삼길포항은 수도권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서해안 맛집 관광명소이고 특히 삼길포항 방파제는 유명한 낚시 포인트로 많은 조사님들이 찾아오는데요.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기수면을 좋아하는 감성돔을 비롯해서 우럭, 망둥이 등 다양한 어종이 바글바글하답니다. 삼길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A, B, C, D 구역별 상세 정보가 담겨있는 지난 영상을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는데요. 아쉽지만 입구 쪽 관문 앞 석축은 지금 낚시가 금지되었답니다.
하지만 라라 생각에 곧 주차장 공사가 끝나면 차박여행 행복추구권 발동으로 석축 낚시가 풀려 삼길포가 다시 낚시 성지가 될 거예요. 너무 걱정 마시고 자주 오셔서 회 많이 드세요. 여기까지 서해안 당진 왜목마을과 삼길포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